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진정한 용서와 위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진정한 용서와 위로. 본문의 직전 배경은 야곱의 죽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애굽과 주변 지역에 칠 년 대가뭄이 몰아닥치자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애굽에 피난을 오게 되고 고셴 지역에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십칠 년을 거주한 후 야곱이 천수를 다했습니다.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 대한 바로의 특별 배려로 상상할 수 없이 성대한 잔치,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야곱의 모든 아들들은 물론 바로의 모든 궁정 신하들과 원로들이 병거와 기병의 호위를 받으며 가나안으로 올라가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습니다. 이 굴은 아브라함이 일찍이 가나안 땅에 장만한 가족 묘지로 헤브론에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성지순례 필수 탐방지의 한 것이 되어 있는 것이죠. 훌륭한 아들 덕분에 말년에 야곱만큼 호강했던 사람도 별로 많지 않을 것입니다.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야곱이 부럽죠. 그런데 벌써 꽤 오래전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훌륭한 아들은 나라의 것이고 잘난 아들은 며느리와 사돈댁 것, 못난 아들만 내 것이라는 말이 있었죠. 이제 본문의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죽음은 요셉의 형제들에게 큰 두려움과 걱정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그간 아버지 야곱이 튼튼한 방패요 보호막이었던 것을 새삼 깨닫게 된 것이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혹시 요셉이 자기들을 위하여 과거 자기들이 그에게 행했던 악행을 되갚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누가 먼저라고도 없이 서로에게 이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에게는 과거 사십 년 전 동생 요셉에게 행한 악행이 선명히 떠올랐습니다. 양떼를 치던 형들의 사정을 살펴보라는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고 요셉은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구덩이에 요셉을 던져놓고 결국 지나가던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그를 팔아 넘겼습니다. 아버지가 입혔던 채색 옷을 벗긴 채 상인들에게 노예로 끌려가던 십칠 세 동생의 애절한 뒷모습이 어제 일처럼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 집에 돌아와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이 사나운 짐승에게 물려 죽은 것 같다고 둘러대며 그 증거로 숫염소 피를 적신 채색 옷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여러 날을 애통해하며 울었었죠. 사실 그간 이들을 환대하고 극진히 배려해 주었던 요셉의 태도를 생각한다면 이제 와서 요셉이 마음을 바꿔 보복한, 보복한다는 것은 터무니없는 기우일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들어온 부정적 생각과 두려움은 입을 건너갈수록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는 스스로의 양심에 비추어 그만큼 용서받을 수 없이 끔찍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아버지라는 방패막이 사라졌으니 요셉의 말 한마디에 그들의 목숨은 언제나라도 달아날 수 있겠다는 위기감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궁리 끝에 먼저 요셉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대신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 영락없이 과거 그들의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만에 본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두려워서 예물로 드릴 수많은 짐승들을 여러 떼로 나누어서 종들을 시켜 먼저 끌고 가고 그 다음에 가족들을 또 자기보다 앞세워서 보냈었죠. 요셉의 형제들이 보낸 사람들은 요셉에게 야곱의 유언이라고 하면서 먼저 이렇게 전합니다. 당신 형들이 당신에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요셉, 요셉도 고센에 내려와 아버지를 임종하며 자식들에 대한 마지막 축복을 형제들과 함께 들었습니다. 성경에는 야곱이 실제 이런 말을 했는지는 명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궁여지책으로 형제들이 지어낸 말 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버지로서는 요셉에게 부탁하고 싶었던 말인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아버지 야곱이 다른 기회에 그들에게 이 말을 했다면 그것은 야곱의 요셉, 야, 그것은 야곱은 요셉의 마음이 바뀌게 될까봐 염려해서보다는 조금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너희 형제들이 요셉의 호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요셉에게 먼저 자세를 낮추고 진심으로 과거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고 형제들 간 화해를 이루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있었겠죠. 이제 그들은 또한 여기에 덧붙여서 형제들의 간절한 호소를 전했습니다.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같은 아버지 이스라엘의 육신의 형제일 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임을 환기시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성경은 요셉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요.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요셉의 이야기에는 의외로 요셉이 울었다는 기록이 참 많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이것이 여덟 번째 기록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아버지를 다시 만났을 때도 임종의 자리에서 운 두 번의 경우를 제외한다면 모두 형제들 때문에 또 형제들 앞에서 울었습니다. 애굽의 총리라는 근엄한 위치에 있는 요셉이 운 것입니다. 정작 소년 시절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 그가 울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마른 구덩이에 던져 놓았을 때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끌려갔을 때도, 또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아내의 농간으로 옥에 갇히게 된 절망의 순간에도 그가 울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대제국의 애굽의 실권자 총리 요셉이 자신을 억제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형제들에 대한 그의 따뜻한 사랑과 연민을 드러내는 순수한 감정의 표시라고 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도 눈물을 흘리며 우셨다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용기를 되찾은 형제들이 모두 요셉을 찾아와 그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라고 하며 그들은 요셉 앞에서 자신을 낮춥니다. 이들에게 요셉이 대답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의 겸손과 신앙의 깊이가 드러나는 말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신의 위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이미 진심으로 용서했기 때문에 다시 그들이 찾아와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자신이 그들을 보라고 말고 할 위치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심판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성도에게도 용서 못할 사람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용서와 은혜를 입었는데 어찌 어떤 사람이 내게 대한 조그마한 잘못을 있다면 그를, 그것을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만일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예수님이 하신 비유를 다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어리석은 사람이 주인으로부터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고도 백 데나리온의 빚진 동료를 학대하다가 주인의 노염을 샀죠. 참으로 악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까? 배은망덕한 사람이 아닙니까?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악을 행한 자들에게 우리가 취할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앞부분입니다. 요셉은 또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요셉이 십칠여 년 전 곡물을 구하려 애굽에 온 형제들 앞에서 자신을 밝히며 이미 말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경험한 요셉은 자신에게 해를 끼친 형들을 계속 원망하거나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잘못을 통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이죠. 성도로서 우리가 확신하고 즐겨 암송하는 성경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얼마나 든든한 말씀입니까? 세상 사람들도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좋지 않았던 먼저 일이 오히려 나중에 복이 되었다라는 뜻이죠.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처럼 또 나쁜 일이 오히려 나중에 좋은 일로 변하더라 하는 그런 경우를 몇 번 경험해 보면서 사람들은 이를 거의 일반적 진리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 안에는 우연이나 현상은 있지만 세상을 능동적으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모든 일어나는 일 위에는 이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어린아이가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부모는 그를 지켜보며 필요한 상황에서는 달려나가 일으켜 세워주고 안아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믿고 의지하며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거기다 우리 부모의 능력은 제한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지나치게 슬퍼하거나 낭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종국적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모든 상황을 넘어서 섭리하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재 이 상황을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믿습니다. 이 점에서 다윗의 찬송이 나의 우리의 찬송이 되는 것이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혹시 여러분이나 가족 중 어떤 고난과 실패 또는 심한 질병이나 사고, 억울한 모함이나 누명을 당하고 고통 중에 계신 분이 있습니까? 진정한 신앙은, 진정한 믿음은 이러한 때에도 하나님을 믿고 즐거워하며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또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형들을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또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그들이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줄 것을 보장해 줌으로써 진정한 위로를 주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다 하였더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해준 간곡한 말들은 무엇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성도라면 이 말씀을 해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놀라운 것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요셉도 아직 자신이 감당하고 있는 선한 일의 의미를 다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형제들과 그 가족 칠십여 명을 보호하고 양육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서는 장차 하나님의 백성이 될 이스라엘 민족이 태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형제들과 가족들을 멀리 고셴 땅으로 보내어 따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생업으로 애굽 사람들이 천시하던 목축을 그곳에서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 만일 요셉이 그들을 자신과 함께 왕궁이 있는 수도에 살게 했더라면 그들은 몇 세대 가지 못하여 뿔뿔이 흩어져서 거대한 애굽 사람들 안에 섞이고 동화되어 버리고 말았을지도 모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민족적 정체성도 돌아갈 본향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저는 본문의 이야기 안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살펴보면서 설교의 결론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에게 아버지 야곱이 든든한 보호자였습니다.
야곱은 연로했지만 슬하 자식들과 자손들의 큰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는 그의 조상의 묘지에 장사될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며 언제나 오늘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또한 요셉의 생애 안에서 언뜻 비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홀로 채색 옷을 입었던 존귀한 존재였으나 그의 꿈을 시기하는 형제들로부터 배반당했으며 아버지 야곱은 이들의 죽음을 애통하여 스올로 내려가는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방인에게 종으로 팔려갔을 뿐만 아니라 억울한 죄를 덮어쓰고 죄수의 신분까지 낮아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약 애굽의 총리로서 전권을 행사하는 실권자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떠한 고난과 어려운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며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며 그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낮추시고 죄 없으신 분이 우리 모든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 죽음의 형벌과 수치를 감당하셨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만유의 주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이 되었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목케 했습니다. 성경은 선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죄사함, 곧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했다면 우리에게 용서 못할 친구와 동료들은 더 이상 있을 수 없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거나 어떤 깨름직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요셉의 말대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지 않는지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또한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그는 모든 일 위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닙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가 받는 환난과 고난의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용서와 위로를 받은 성도로서 힘써 십자가 복음을 전파하며 혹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